할렐루야. 하나님나라 이야기 2025년 10월 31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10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토론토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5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와, 오늘은 7시 52분에 해가 뜨는데요. 많이 시간이 늦어지고 있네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매일매일 살아계심을 또 증거해 주시는 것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10월 달을 마무리하면서요. 또 이 한 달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안에 잘 살아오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또 이끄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촉촉히 가을비가 내리는데요. 10월 한 달도 마무리 잘하고 오늘은 또 저희는 할렐루야 나이트예요. 보통 여기 사람들은 할로윈 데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홀리 데이로 정말 교회에서 아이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세상과 구별됨을 배워가는 그런 거룩한 저녁이 될 텐데요. 모두 모두 이번 한 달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새 달을 기대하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호와 샬롬.